네, 제품을 한꺼번에 다 찍는 게 좋은 건지 <laughs> 짧게 짧게 찍는 게 좋은 건지, 예, 저희도 이제 이렇게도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다가 저렇게도 드렸다가 하는데, 2월 달에는 딱 보는 순간 보름 역시 보름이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저도 구정을 지나고 보니까 타파웨어를 오랫동안 했는데도 막상 쓰려고 보면 마땅하지가 않고, 또 괜히 짝이 안 맞게 하자니 뭔가 기분이 그렇고, 그래서 아, 세트라는 개념이 왜 이렇게 기분 좋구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렌즈 용기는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울트라 클리어 이 제품도 제가 조금 전에 점심을 그 전자레인지 용기에다가 잡채를 데워서 먹고 부침개를 데워서 먹고, 데우기도 가능하지만 시금치를 여러분들이 데치셔도 되고요. 또 이제 모든 조리까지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점심을 먹고 나니까 울트라 클리어가 딱 조금 전에 배송이 왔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한번 구입하신 분들은 정말 이것도 또 구입하십니다. 그리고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는 나 이것만 쓰고 싶어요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조금 전에 역시 사람은 옛사람이 좋고 물건은 새 것이 좋다는 말이, 제가 조금 전에 포장을 딱 뜯으면서 만져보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요. 여러분도 아마 그런 거 느끼셨기 때문에 계속 타파웨어를 쓰실 텐데, 첫 번째는 친환경이어서 좋고요. 두 번째는 밀폐가 되기 때문에 저희는 파킹 없이, 예, 그죠? 잠금장치 없이, 그게 저희 타파웨어만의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울트라 클리어 이 제품은 냉장기거든요. 지금 딱 소리가 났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그 레드톤도 나왔었고 또 블루톤도 나왔었는데, 이번에 저는 딱 봤을 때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두 가지입니다. 위에 거 두 개, 두 개, 두 개는 500ml입니다. 그리고 밑에 거는 1리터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깜짝 놀랐어요. 왜 색깔이 다르지? 그래서 보니까 이 500ml짜리는 용기가 약간 핑크톤이 돌고요. 그리고 1리터 같은 경우는 약간 감색이라고 그럴까요? 이렇게 지금 색깔이 이렇게 입혀졌어요. 그죠? 그래서 되게 예쁘기도 하고, 저도 이제 제가 여기다가 제가 이웃을 참 잘 만났는데, 저희 앞집에 사시는 분이 명절 때만 되면 정말 이렇게 해주시거든요. 그죠? 그래서 고사리도 여기다 넣고 게장도 넣고 하니까 정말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점심을 거의 사실은 사 먹지 않습니다. 도시락을 싸오기도 하고 여기서 저희는 조리도구가 있기 때문에 거의 해 먹거든요. 그런데 색깔이 너무 예쁘기도 하지만 용량이 제일 이렇게 딱 알맞아서 다들 좋아하세요. 그리고 저도 이제 원형도 넣고 냉장고에 사각도 넣지만, 아, 역시 원형보다는 음식이 많을 때는 사각이나 이런 타원형이 훨씬 수납이 잘 되긴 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 저희가 지금 6개를 구매하시면 3개를 드리거든요. 지금 6개가 얼마냐? 14만 6천원인데 13만 1,400원에, 항상 이거는 금액이 똑같아요. 이거 이제 무상으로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결론이 거의 21만 9천원인가 그런데 13만 1,400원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손잡이가 있어서 열고 닫기가 되게 좋고요. 그리고 바닥에도 보시면 옆면은 투명한데 정말 예쁘죠? 예, 투명한데 바닥에는 약간 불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오래 쓰시다 보면 아무래도 세척만 여러분들이 부드러운 걸 하시면 10년을 써도 이 상태인데, 내가 아무리 해도 이렇게 끌다 보면은 여기에 스크래치가 나다 보면 그걸 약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닥은 불투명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뚜껑에 보시면 이게 이제 저희 밀폐 기술이거든요. 약간 우리 만두 만들 때 따다다닥 하듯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리고 차곡차곡 쌓았을 때, 예, 움직이지 않게끔, 예, 3개, 6개 해도 움직이지 않게끔. 제가 조금 전에 역시 타파를 하는 이유가 매번 신제품이 나오고 또, 그죠? 안 써보지는 않았지만 계속 썼는데도 새 걸 딱 포장을 뜯는 순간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만져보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두 번째로 울트라 클리어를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냉장기고요. 과일을 넣으셔도 되고요. 반찬을 넣으셔도 되고요. 냉동하고 전자레인지는 안 됩니다. 예, 가끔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전자레인지에 가능하세요? 가능하냐고 물어보시거든요. 전자레인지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항상 끊임없이 정말 사랑받는 제품이죠. 예, 용량도 알맞고, 예, 여러분들이 과일을 한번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다 요즘 딸기, 키위, 예, 그리고 샐러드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9개, 총 9개에 13만 1,400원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이걸 준비하다가 울트라 클리어는 너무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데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까 고민을 잠깐 했어요. 그죠? 그런데 그래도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집하고 여자는 가꾸기 나름이다. 또 그릇은 있는 대로 쓴다라는 말이 그 이유인 것 같아요. 저희도 막상 쓰려고 보면 뚜껑이 또 없어요. 그죠? 제가 이제 이번에 저희도 사용하고 있는데도 이 생각이 되게 나더라고요. 아우, 정말 기분이 좋구나. 이번에 남은 음식 여러분들 제가 지금 쇼츠에 계속 올리거든요. 예, 지금 여러 가지 잡채도 남고 갈비도 남고 남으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밀폐통에 넣으셔야 됩니다. 요즘 감기 되게 유행하죠. 독감도 유행하고 A형 독감, 무슨 또 코로나, 바이러스, 요즘 앞으로 이제 바이러스 싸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밀폐된 통에 넣으셔야지만, 예, 거기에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예, 안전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너무 예뻐요. 놀라지 마시고요. 이 500ml는 핑크빛입니다. 그리고 1리터는 약간의 살구톤입니다. 울트라 클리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13만 1,400원에 모두 9개입니다.